그러니 투사지? 아니 선생님 뭐 사진에 나오시나? 한번 볼까? 저 선생님 못 나오게 용맹만 돌리셈. <laughs> 우리 아가님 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 풋기 풋기 죽었대요. <laughs> 탈모약 먹고 있는데 대머리가 <laughs> 걸리네. 탈모약. 근데 탈모약 먹으면 효과 있나? 근데? 뭐 효과는 있다고는 그때 저번에 누가 그러셨는데. 근데 뭐 그게 부작용이 있다며. 그러니까 하나를 주면 하나를 잃는 그런 거지. 나는 머리를 얻고 뭐 다른 거를 잃는다 뭐 이런 거 아닌가? 근데 뭐 성욕 감퇴야 뭐 나중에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없어지지 않아? 좀 감퇴되지 않나? 사람의 마음은 갈대라서 물론 그 머리가 모든 걸 좌지우지하지 않겠지만 그런 거 있잖아. 권태기 오면은 이 사람이 뭘 해도 존나 꼴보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. 어, 내 건 줄 알고 딱 끊었어. 근데 권태기 와가지고 헤어졌어. 그러면 또 다시 먹어요? 오케이 해. 어쩌다 이 얘기가 나왔지? <laughs> 생애 없지롱. 빨리 드시고 오세요, 선생님들. 난 먹었으니 출발할 거거든요. 뭐 발탄 가는데 뭐 생회까지 챙겨요. 대충 드셈. 어차피 얘 저 패러 가는 건데. 뭐 해? 편식하지 말고 좀 드세요. 내가 너무 어? 음식을 너무 잘 만들어줘가지고 맨날 편식만 해. 아 진짜.
일리아칸도 대충 가시면 될 텐데 왜 이렇게 가기 싫어하실까?
일리아칸 생긴 거 마음에 안 들어요. 우리 타니는 그래도 오동통통하니 맷집도 있어 보이고 그러는데 일리아칸 뼈다구밖에 없어가지고 그거 뭐 영 애가 비호감이요. 어? 솔직히 타니 얼굴도 그렇게 호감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리아칸에 비하면 굉장히 호감이거든요. 그나마? 뭐 그나물의 그 밥이겠지만?
선생님, 그거 외모 비하 발언입니다.
비하가 아니라 제 취향이 아니라고요. 그나마 제 취향에 조금 가까운 거 찾자면 그나마 발탄이지 않을까 싶다고요. 얘도 뭐 내 취향 백 퍼센트는 아니야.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그런 거지. 뭘 또 왜 뭐 비하까지 나와요, 선생님. 그래도 후원은 감사합니다. <laughs> 후원 받을 때만 좀 정신 나간 애 같죠? 이해하세요. 원래 그래요.
점점 자본의 잠식당해 가는 것 같으신데 보기 좋네요.
암요, 암요. 그럼요, 그럼요. 원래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다 이런 거지요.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. 암요, 암요. 돈 벌기가 뭐 쉬운 줄 아세요, 선생님들? <laughs> 보여주갔어. 죽어. 오늘 누나가 좀 많이 예민해. 지금 일리아칸 무새들이 오늘 하루 종일 날 괴롭혔다고. 죽어! 돈 주는데도 화가 나네요. 아니, 왜 화를 내시지? 저는 그냥 그에 걸맞는 조신한, 어떻게 보면 리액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한테 후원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쌀쌀 맞고 예민하게 대할 수 없잖아요. 최대한 상냥하게 대했을 뿐인데 왜 그러시는 거지?
음, 이상하다. 그러니 투사지? 여기서 내가 레벨 그렇게 안 높아요, 선생님. 웃겨 정말. 선생님. 아니 선생님 뭐 사진에 나오시나? 한번 볼까? 어, 얼마나 잘 나오시는지 한번 볼까? 안 나오기만 해봐. 저 용 선생님. 용 선생님 안 나오기만 해봐. 서폿이어도 요즘에 나오잖아요, 선생님. 찬란한 무슨 조력자인가? 안 나오기만 해봐. 한번 보자, 보자, 보자. 얼마나 나, 나, 난 그래도 투사라도 나왔다. 선생님 나오셨냐고요. 어? 딱대. 선생님, 우리 뭐야, 우리 쿠리 선생님 용맹만 돌리세요, 선생님. <laughs> 저 선생님 못 나오게 용맹만 돌리셈. <laughs> 한번 보자. 용 선생님. 자, 보자, 보자. 어디 나오나 보자. 자, 우리 쿠리 선생님 화이팅 하시고 조력자 꼭 강탈하시길 바래요. 용맹만 돌리셈. 제가 알아서 살게요. 자, 보자, 보자, 보자. 얼마나 잘하나 보자. <laughs> 아이고, 기대한다. 진짜 얼마나 잘하나 보자. 자, 아주 오늘 신나는 발탄이 되겠네요. 자, 보자, 보자, 보자. 어이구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아, 나는 그냥 가만히 우리 발탄만 패려고 했어. 난 이렇게 이런 구조가 만들어질지 몰랐거든요. 과연 그는 아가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? 아가가 근데 이기기 쉽지 않을걸? 저게 버블이 두 개면 바로 용맹이, 아니 그 뭐야, 저달이 돌려져가지고 쉽지 않을 텐데. 한번 봅시다. 뭐 실력이 증명하겠죠? 누가 열심히 칠 것 같죠? 그럴 줄 알았죠? 그럴 줄 알고 도망갔죠? 우리 아가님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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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 하세요. 안 죽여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어요. 에이, 발탄인데 뭐 떨어져서 죽는 거 말고 맞아서 뒤지는 일은 많이 없어. 그냥 용맹만, 그 뭐야, 저달만 돌리셈. 한번 보자, 보자. 저달만 팍팍 그냥 돌려요. 그냥 기믹 신경 쓰지 말고 계속 돌려버려, 그냥. <laughs> 절대 못 나오게, 절대. 내가 푸키푸키로 겁나 놀려 죽었어. <laughs> 저도 모르겠어요. 저 선생님이 시작하셨어요. 오라? <laughs> 오라, 오라라. <laughs> 푸키푸키 죽었대요. <laughs> 아이고, 버프도 못 주고 죽었대요. 이러면 절대 사진 못 나온대요. <laughs> 아이고, 재밌다. 역시 발탄이 재밌네. 키키키키키. <laughs> 푸키 죽었대요. 나 딜 안 하고 여기서 이러고 있다. <laughs> 아, 왜 이거 자꾸 제한 걸리냐. 더 푸키 해줘야 되는데. <laughs> 푸키 혼자 죽었대요. <laughs> 아이고, 나는 나왔는데 우리 용 선생님 못 나왔대요. <laughs> 푸키 푸키. <laughs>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싸움의 시초는 바로 이 선생님이 시작하셨어요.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이 선생님이 먼저 저보고 투사라고, 어, 투사라고 겁나 놀리셨거든요. 하지만 이 선생님 나오지도 않고 먼저 죽어버리셨어요. 수고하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우리 용 선생님. 자, 여러분, 저는 이런 즐거운 마음을 안고서 이제 방종을 해보려고 합니다. 덕분에 아주 크게 웃고 가고요.